제 눈에 예쁜 꽃이 다른 사람들 눈에도 예쁘다라는 생각으로 매 작품마다 최선을 다해서 임하고 있어요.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실상은 많이 고되고 바삐 움직이는 직업이에요. 무거운 꽃에 물통에 사실 손에는 상처랑 굳은 살이 가실 날이 없죠. 하지만 누가 제 작품을 보고 예쁘다고 말씀해 주시면 그동안의 고생들이 눈 녹듯이 사라져요. 아마 모든 플로리스트들이 같은 고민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오래 서서 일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허리랑 무릎도 아프고 또 다리도 많이 붓고 그래서 다리가 굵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이 점이 제일 고민이에요.
작업으로 인한 어깨 통증과 하체 부종이 고민이신 플로리스트 구진경 씨, 제가 제안해드리고 싶은 자세는 파르스보타나 아사나입니다. 파르스보타나 아사나는 어깨를 열어주는 동시에 손목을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하체의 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체 순환에 도움이 되는 동작을 한 가지 더 알려드릴 텐데요. 파리브리따 트리코나 아사나입니다. 파리브리따 트리코나 아사나는요, 하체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다리의 근육을 유연하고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다리의 라인을 잡고 동시에 탄력적으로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플로리스트 구진경 씨의 고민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여성스러운 매력을 지닌 플로리스트 구진경 씨께는요, 여성스러운 네크라인의 yellow top과 다리가 가늘고 길어 보이는 컬러 배색 레깅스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